지난 오월 십삼일 첫 번째 정규 앨범 아마게돈의 발매를 앞두고 인기 걸그룹 에스파의 선행 싱글 Supernova가 공개됐는데요. 발매와 동시에 백 위권 차트에 차트인하면서 무서운 속도로 순위가 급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본 멜론 차트에서는 핫백 차트 사 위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해내고 있었는데요. 과연 이번 에스파의 선행 싱글 Supernova는 지난번 활동곡이었죠. 드라마의 음원 차트 일 위 실패라는 아쉬운 결과를 뛰어넘어서 음원 차트 일 위를 달성할 수 있을까요? 라는 주제로 제가 타로 카드를 한번 뽑아봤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번 선행 싱글 Supernova가 첫 번째 정규 앨범의 발매에 앞서서 음원 차트 일 위를 달성하는 아주 순조로운 출발을 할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저의 주장을 뒷받침해주는 카드가 결과 카드에 완드의 기사, 분위기 카드에 황제 카드가 나와서 물질 세계의 으뜸인 황제 카드가 지켜주고 있는 분위기에서 열정을 지닌 불의 속성의 완드의 기사가 활동을 하는 모습을 봐서는 이번 선행 싱글 Supernova가 현재 음원 차트를 장악하고 있는 지코라던가 아일릿이라던가 얼마 전에 컴백한 아이브의 견제에도 불구하고 음원 차트 일 위까지 찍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외면의 전차 카드, 다른 사람이 보는 에스파의 모습에도 행동과 실행을 뜻하는 완드 삼 번, 에스파가 보는 자신들의 모습에 즐거움을 나타내는 컵 삼 번 카드가 나와서 이번 에스파의 음원 차트 일 위를 주제로 한 이번 타로점에서 강력한 활동성을 지닌 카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물론 물질적 재화와 실질적인 결과물을 뜻하는 펜타클 카드가 주요 부위에 나오지는 않았지만은 분위기 카드의 메이저 카드인 황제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충분히 이 선행 싱글 Supernova로 음원 차트 일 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저력은 충분히 갖고 있거든요. 이 완드는 불의 속성이라서 열정을 뜻하고 굉장한 활동성을 뜻하고 있는 카드라서 이런 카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황제의 에너지가 서포트하는 분위기에 노밖으로 전진하는 전차 카드까지 나와서 글쎄요, 일 위를 찍어서 장기 집권을 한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그 근거가 되는 카드들이 적기는 하겠지만은 그래도 저는 다음 주에 발매되는 첫 정규 앨범 아마게돈이 공개되기 전에 선행 싱글 Supernova가 음원 차트 일 위를 찍는 그런 모습을 충분히 대중들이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래과정 카드에 완드 구 번 카드가 나와서 장기 집권의 느낌보다는 한 계단 한 계단 강력한 적들을 물리쳐 나가면서 정상의 고지까지 Supernova를 올려놓을 수 있는 저력은 충분히 가지고 있다. 그런 열정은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에스파가 이번에 하이브 밟을 수 있을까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은 하이브 밟는 거는 충분합니다. 하이브는 충분히 밟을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음원 차트를 장악하고 있는 지코와 컴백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이브가 떡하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강력한 음원 강자들을 어떻게 요리를 하느냐, 그에 따라서 에스파의 Supernova가 음원 차트 일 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충분히 저력이 있거든요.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음원 차트 일 위를 오래 지킬 수 있는 힘은 부족해요. 순간적인 힘은 강력한 카드들이 많이 나왔지만은 음원 차트 일 위를 오래 지속할 수 있는 힘은 좀 약하다. 하지만 이 기세로 본다면은 충분히 일 위를 찍는 모습도 볼 수 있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타로점은 이것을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